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신라시대 최치원 선생이 만들어 천백 년 동안 명맥을 이어온 천연기념물 함양 상림숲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용자 중심으로 숲이 관리되고 나무도 노령화됐기 때문인데요. 신동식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천연기념물 제백오십사 호인 함양 상림숲. 나무 줄기에 구멍이 뚫리고 가지는 말라 죽었습니다. 뿌리가지와 줄기에선 움이나 싹이 올라왔습니다. 새로 가지를 뻗지 못하는 오래된 나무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전체 삼천오백여 그루의 절반 이상에서 이런 현상이 발견됐습니다. 껍질이 훼손된 나무도 상당수입니다. 신라시대 최치원 선생이 만든 함양 상림숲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되고 면적이 넓은 인공 호안림입니다. 문화재적 가치를 인정받은 천연기념물이지만 산책로와 대규모 행사장으로 주로 활용됩니다. 여기다 산책로 조성으로 숲이 나눠졌고 주변 환경이 달라지면서 수목병이 발생해 생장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숲의 자연 수명이 다해가기 때문에 자연적인 그 천이를 그 우리 군이나 또 일반 국민들이 같이 협조를 해가지고 숲을 지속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숲을 건강하게 회복하기 위해선 공기가 잘 통하도록 하고 산책로를 줄이고 출입구를 조정해야 합니다. 또 후계목을 육성하고 구간별 휴식년제를 도입하는 방안도 검토돼야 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수목 쇠퇴 원인 규명, 방제관리 대책 용역이 나오면은 그 결과물을 토대로 해가지고 상림숲 어, 관리 대책 계획을 수립해서 중장.
천백여 년을 이어온 천연기념물 함양 상림을 역사적 가치에 걸맞게 보존 관리할 지혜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